충남 당진시가 지난해 유월 탄소중립 청사를 선언한 이후 탄소중립 실천 문화 확산을 위한 공직자 솔선수범으로 다양한 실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먼저 청사 내 일회용품 반입 금지와 청사 주변 배달 음식점의 다회용기 사용 권장 등 공직자와 시민이 함께 실천하는 분위기 조성에 적극 나섰으며 일회용품 없는 회의, 종이 없는 위촉식, 생활 속 나만의 텀블러 생활화 등 부서별 실천 과제를 정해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한 쓰레기 배출을 줄이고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고자 부서별로 있던 쓰레기통을 없애고 층별 공용 쓰레기통을 만든 결과 월별 폐기물 발생량이 최대 사십칠 퍼센트까지 감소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직원들의 노력을 격려하고 작은 실천이 모여 탄소중립을 달성할 수 있다는 공감대 형성으로 지속적인 탄소중립 실천과제 추진과 확산 계기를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